안녕하세요. 가죽공방 나브르스튜디오 가죽남입니다. 지난주 나브르 스튜디오는 100명 단체 수업 출강을 다녀왔는데요. 100명 수업을 준비하며 해봤던 사업에 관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35살이 되었는데요. 28에 창업했으니 사업을 하겠다고 까본 지 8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 공부머리가 있는 친구들은 회사를 다니다 전문직으로 진로를 변경한 친구들도 있고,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사업을 망설여온 친구들은 저에게 한번 만나자는 연락을 종종 주곤 하는데요. 제가 성공해서 조언을 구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회사 생활을 하다가 개인 사업을 해본 저의 이야기와 경험이 궁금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럴 때면 제가 해주는 말은 정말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해보는, 특히 완벽보다는 완성을 목표로 실행하는 습관을 들이고, 그리고 바보 취급 당할 준비를 하라고 말을 해주곤 합니다. 관점에 따라서 바보 같아 보일 수 있는 저희의 100명 출강 수업 준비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에게 100명 출강 수업이 들어왔을 때 수업 진행이야 도움 주시는 작가님들이 총출동해서 6명이 나가면 문제는 없을 테고, 고민스러웠던 부분은 포니였는데요. 1인 1포니 원칙을 고집해와서 공방에 포니가 40개 있는데 60여 개를 더 사야 하나? 아니면 적당히 쉬운 방법으로 시간을 채울까? 라는 상황에서 저희는 포니를 구매했습니다. 100명 수업은 9년 만에 처음 진행하고 100명 동시 수업이 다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샀습니다. 누군가가 보기엔 어리석고 또 남는 게 있냐 비웃을 수 있지만 저는 이게 맞다고, 가죽공예는 1인 1포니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60여 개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억지로 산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지만서도 솔직한 제 마음을 고백하자면 저는 이것도 작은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요. 감히 추측하기에 포니 100개를 가진 공방은 저희밖에 없을 테니 100명쯤 되는 규모의 업체에서 가죽공예를 생각한다면 나브르를 눈여겨보겠지, 연락 오겠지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돌이켜보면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단기적 성과는 장기적 손실, 단기적 손실은 장기적 성과. 한때는 원가, 마진 이런 계산이 분명한 사장님들이 멋있고 냉철해 보였지만 요즘은 그런 사장님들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들곤 합니다. 제가 아직 큰 성공을 이루지 못했기에 이게 맞다, 이래야 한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조심스럽지만 이제는 자수성가로 큰 부를 이룬 분들의 말씀을 조금은 이해할 것 같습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면 빨리 부자가 되려 하면 안 된다. 돈을 벌고자 하면 돈을 못 번다. 세이노의 가르침은 한때 비매품이었지만 내용이 너무 좋아서 무료 나눔으로 제가 보내드리기도 했던 책인데요. 최근에 정식 출판되어서 현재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으니 서점에 가시면 한 번쯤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